우리 엄마 아빠가 최고지. 그그리 지혜반 친구들. 이 세상에는 하늘에 반하고 수많은 부모님이 계신다. 그중 누가 과연 최고의 부모님일까? 우리 엄마가 예뻐도 우리 엄마가 최고지. 우리 아빠는 되게 많이 익어도 우리 아빠가 최고지. 우리 엄마는 머리를 잘 묶어서 우리 엄마가 최고지. 우리 아빠는 당근을 잘 키우셔 우리 아빠가 최고지. 우리 엄마는 계속 나 배를 나를 대해줘줘. 우리 엄마 최고지. 우리 아빠는 이영노일 같이 해줘. 우리 아빠 최고지. 우리 엄마는 나를 깨끗하게 지켜. 우리 엄마가 최고지. 우리 아빠는 음식에 한 입에 먹어서 우리 아빠가 최고지. 지혜반 친구들의 이야기를 모두 들어보니 도무지 결론이 나지 않아요. 내가 우리를 낳아주시고 잘 키워주신 모든 부모님이 최고니까. 끝.